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타임 토마입니다. 현대가 20여 년 만에 경차를 출시했죠. 현대 캐스퍼, 코드명 AX1이라는 경형 SUV, 드디어 온라인 판매에 돌입하였습니다. 14일부터 사전 예약 시작이고요. 정식 출시는 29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10월 초부터 고객들에게 인도될 것 같은데요. 이 차의 출시 소식이 알려졌을 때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바로 가격이었습니다. 흔히 광주형 일자리라고 알려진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생산되며 온라인 판매 방식을 통해 생산 단가를 많이 줄인 만큼 800만원대 시작 가격이 책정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인데요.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절대 그럴 리 없다고 했죠. 현대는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같은 지붕 속에 속해 있는 기아의 경우 경차인 모닝은 위탁 생산하고 있죠. 경차가 이 가격이 너무 저렴한 차다 보니까 수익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산 단가라도 좀 낮추기 위해서 위탁 생산을 하는 건데요. 그런 모닝도 역시 시작 가격이 1175만원입니다. 이 캐스퍼의 경우 모닝보다 한층 더 큰 차라고 할 수 있죠. SUV고, 그리고 최첨단 주행 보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800만원 불가능하죠. 레이도 1275만원이에요. 역시 800만원대 가격이 아니라 시작가가 1385만원. 제가 적어도 1500만원 줘야 탈만한 차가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 생각보다 좀 비싸게 나왔더라고요. 시작가가 1385만원이고 모던이 1590만원, 그리고 인스퍼레이션이 1870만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액티브를 선택하면 스마트와 모던에 95만원, 인스퍼레이션 90만원이 추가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홈페이지를 좀 잠깐 들여다보면서 예약까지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공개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바로 실내예요. 외관은 이미 다 공개가 됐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외관에 대해서 다뤘고, 근데 실내는 공개가 안 됐었습니다. 보면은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AVM 모니터가 센터에 들어가 있는데 8인치네요. 8인치. 9인치인 줄 알았는데 되게 커 보여서 9인치인 줄 알았는데 8인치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기어 레버가 여기 달렸어요. 센터 fascia에 달렸고, 여기를 보니까 센터 콘솔이 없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을 가로지르는 센터 콘솔이 없어서 이쪽으로 개방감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여기 이 자리에서 이 자리로 옮길 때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armrest가 이제 시트에 연결된 시트와 일체형의 armrest를 쓰고 있고, 그리고 뭐 그냥 경차 같아요. 뭐 고급스러운 그런 거보다는 그냥 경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요 부분 있네. 여기 USB 충전 포트가 이쪽에 달려 있네요. 그리고 이 앞에 개방형 수납 공간을 둬서 조금 더 실용성 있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입니다. 딱히 뭐. 이 시트가 좀 독특하죠. 투톤 시트고 이쪽에 지퍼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들고, 뭔가 좀 감각적이다? 좀 젊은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요. 뒷자리 legroom이 좀 넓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 1열 시트가 전부 완벽하게 폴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얘까지 확 밀어서 폴딩 시키면은 차박 가능할 것 같죠? 참고로 다 눕혀버리면은 대략 2m가 넘는 길이의 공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장훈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은 전부 이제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껴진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필러가 있긴 있네요. 밖에서 보면은 이 필러에 있는 여기까지 프레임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보면은 이 필러가 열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레이 같은 박스카도 아닌데 여기에 열릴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이 바깥을 보면 네, 호불호가 갈리죠. 이 전면부. 뭐 저는 이 경차라서 한 이 정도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디자인 되게 못생겼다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여기에 콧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아서 좀 웃긴 느낌도 드네요. 자, 이게 헤드램프고 이게 DRL, 그리고 이게 turn signal 램프입니다. 이게 분리되어 있다고 해서 composite 램프나 뭐 분리형 레이아웃, 분리형 헤드램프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네요. 이게 액티브 모델일 거예요. 그래서 터보 엔진이 들어가니까 인터쿨러 흡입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인터쿨러 흡입구를 이렇게 마련해 둔 모습입니다. 이건 액티브다 보니까 메쉬형 타입의 그릴이 들어갔는데 기본형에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parametric 패턴이 들어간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간다고 해요. parametric 패턴이 이 리어 램프에도 들어갔고요. 하단부 범퍼도 상당히 공들여서 디자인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를 촥 잘라서 이쪽에 램프 두 개, 이 전면부의 어떤 디자인과 통일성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아래쪽에 디퓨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휠은 좀 액티브 휠인가 봐요. 기본형에는 이 국화빵 휠, 경차랑 이 휠을 정말 잘 어울리죠. 네, 요게 parametric 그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참 작고 귀여운 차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겠네. 보면은 이 단차, 그리고 여기에 유리를 잘라놔서 여기가 이렇게 다 내려갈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를 해놓은 거. 그리고 이쪽에 도어 손잡이가 달려있죠. 주요 포인트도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뭐 이거 볼 필요 있나요? 자, 그럼 가격 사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가 1385만원이고요. 선택 품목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썬루프 40만원, 캐스퍼 액티브 95만원, 그리고 에센셜 플러스 다 더하면 대략 한 1500만원 나올 것 같아요. 1500만원 좀 넘겠네. 제가 말씀드렸죠. 좀 탈만한 차를 만들려면 1500만원, 최소 1500만원 줘야 된다고요. 최소 1500만원 줘야 괜찮은 차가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좀 맞췄네요. <laughs> 모던은 1590만원입니다. 외관에 메탈 페인트 skid plate가 들어가고, 그리고 무드 램프가 또 들어가네요. 퍼플색입니다. 보라색. 이륜 험로주행 모드가 들어간다는 거 특징이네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는 일반 오디오 시스템 4스피커. 이야, 이거 스마트는 2스피커예요. <laughs> 스피커 정말. 이 차부터는 좀 고를 게 많아지네요. 예. 한번 계산해 볼까?
40 플러스 95 플러스 70 플러스 143 플러스 40 플러스 55 플러스 50 플러스 40 플러스 7, 500만원? 이 중에 중복되는 게 있겠죠? 요거 중복되겠네요. 한 500만원 정도 되겠어요. 이 500만원. 그러니까 야, 이거 하면 2천만원 넘는다고? 2천만원이 넘는 거야? 이게? 그럼 일로 가겠지. 인스퍼레이션 1870만원. 그럼 한번 또 계산을 해보죠. 풀옵션이 얼마인지. 자, 풀옵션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870만원에다가 썬루프 40만원, 스토리지 7만원, 액티브를 넣었을 때 90만원, 그리고 액티브 플러스까지 하면 2057만원이 풀옵션이네요. 풀옵션 가격이 2057만원. 이야, 경차를 2천만원 주고 타야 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인스퍼레이션 정도 가면은 준주경차 부럽지 않은 어떤 지능형 안전기술들이 다 들어가요. 그리고 되게 이제 호화롭게 꾸며지는 것 같아요. 외관에도 뭐 LED 막 들어가고, 그리고 내장도 무슨 뭐 이런 거 막 들어가고. 하지만 어찌됐든 경차잖아요. 경차를 2천만 원 이상 줘야 될까요? 진짜 가격을 너무 많이 올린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얼리 버드 예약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인스퍼레이션 풀옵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풀옵션 Unbleached. 아까 모던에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모던에서 한번 해볼게요. 선택 품목 다 넣어봐야지. 그러면 얼마야? 2025만원입니다. 우와, 인스퍼레이션이 아니라 모던에서 풀옵션 때려도 2천만원이 넘네요. 대단하다. 대단해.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휴, 인스퍼레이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휴, 이거 이쁘다. 메탈릭 그레이. 좋아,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색깔은 뭐 밝은색. 선택 품목은 풀옵션 때립시다. 자, 탁송 지역은 영종도. 자, 이렇게 예약을 해봤습니다. 2057만원. 하하. 자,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캐스퍼. 네, 현대차에서 20년 만에 내놓은 경차인데 이 차가 과연 얼마나 흥행하게 될지 관심이 가는데요. 글쎄요, 좀 너무 많이 비싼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제 예상이 맞긴 맞았는데 그래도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네요. 현대차가 언제나 이렇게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댓글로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